자, 문제에서 숫자가 0부터 3까지 4가지가 있는데 두 장을 동시에 뽑아서 두 자릿수. 그래서 두 칸을 만들면 10자리랑 1자리가 될 거야. 주의할 거는 첫 번째는 0이 올 수 없단 말이야. 0부터 시작을 하는데 우리는 1부터만 적어야지 두 자리가 되겠지. 그래서 1, 2, 3밖에 안 돼, 첫 번째. 그때 올 수 있는 게 뒤에 1 빼고 나머지가 오겠지. 이때 짝수가 될 거 있으니까 짝수는 반드시 1자리가 짝수가 되겠지. 그럼 1 빼고 짝수는 0, 2. 콤마로 찍으면 돼. 2 빼고 짝수는 0 하나밖에 없지. 3 빼고는 0, 2가 되겠지. 이렇게 직접 나열해봐야 돼. 이런 방법을 내가 첫 번째 거를 두고 뒤에만 바꾸잖아. 그래서 이거를 내가 고정이라고 부르지. 앞에 첫 번째를 고정시키고 나머지를 직접 찾는 거야. 그럼 두 개 하나, 두 개 나와야지. 이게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야. 그때 확률을 물으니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야 돼. 그러면 우리가 1, 2, 3이 올 수 있는데 1 빼고 나머지 다 올 수 있지. 그러니까 전체는 1일 때 0, 2, 3이 되고 2일 때는 0, 1, 3이 되고 3일 때는 0, 1, 2가 되겠지. 두 자리니까. 첫 번째는 0이 올 수 없어. 그래서 이게 사건이고 이게 전체가 되지. 따라서 분모 전체는 3, 3, 3이야. 거기에 분자는 2, 1, 2야. 이게 확률이겠지. 그래서 전체를 구하고 사건 구하고.